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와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은혜와 평강이 이 시간 여러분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오늘은 첫 단추를 꿰기 전에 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 싶습니다. 2022년 새로운 한 해가 시작됐습니다. 첫 단추를 잘 꿰는 것 매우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마무리를 잘 하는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마감을 잘 하는 것. 옷에 단추구멍을 뚫어놓지 않고 옷의 마감을 제대로 하지 않고서는 결코 단추를 꿰 수 없는 것입니다. 이처럼 시작을 잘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마무리를 잘하는 것이 중요하다 하는 것입니다. 단추를 꿰려면 단추 구멍을 마감해 놓아야 합니다. 그리고 잘 마감된 그 단추구멍을 찾아야 그곳에 단추를 끼워 넣을 수 있는 것입니다. 즉, 첫 단추를 잘 꿰는 그 좋은 시작을 위해서는 마감이 잘 된 그 단추구멍을 찾아야만 가능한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새로운 1년도 그리고 한 해 한 해가 반복되어 쌓여가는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나간 시간들이 깔끔하게 정리되지 않는다면 시작이 어설픈 것은 물론이거니와 모든 것이 엉성한 마무리로 끝나게 될 것은 불을 보듯 뻔한 것입니다. 그런데 새해를 시작할 때 대부분의 사람들이 앞으로 살아갈 미래에만 집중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단추구멍을 찾지도 않고 무작정 단추를 꿰려고 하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열심히 노력하고 애쓰다 보면 꿰 수 있을 것이다, 그렇게 착각하는 것 같습니다. 열심히 하면 언젠가 보상받을 수 있을 것이다, 그렇게 생각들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대부분 사람들은 지난 한 해의 어두운 면을 돌아보지 않으려고 합니다. 아픈 것들을 생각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과거의 어둠을 애써 외면하는 것이 밝은 내일의 시작을 대하는 우리의 미덕이다, 이렇게 생각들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직면했던 지난 한 해의 어두움과 두려움, 그리고 고난과 여러 가지 삶의 문제들의 그 실체가 무엇이었는지 우리는 반드시 그것을 밝혀내야만 합니다. 그것이 무엇이었는지 정리하고 또 그 실체를 정확하게 우리는 바라보아야 합니다. 마감을 지어야 합니다. 그래야만 과거의 어두운 터널에서 우리는 돌파구를 찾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단추구멍을 찾아야 여러분 새로운 단추를 꿰 수 있는 것이죠. 그 실체가 무엇인지 확실하고 명확하게 우리가 해석해내지 못한다면 새해가 시작되었어도 우리는 여전히 확실치 않은 어두운 터널 안에서 헤매고 있는 것과 다름없다 하는 것입니다. 어두운 터널에서 빛이 새어 들어오는 그 작은 구멍을 우리는 반드시 찾아내야 됩니다. 그 돌파구를 찾지 않고 무조건 앞만 향해 나간다면 자신은 앞을 향해 나간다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실상은 옆으로 가거나 뒤로 갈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깨닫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새해를 시작하는 이 시점에 과거의 어두움과 불안과 위협과 고난의 실체가 무엇이었는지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하겠습니다. 그래야만 올 한 해 첫 단추를 잘 꿰어서 예쁘게 옷을 입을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지난 한 해 그리고 우리의 지난 인생들을 돌아보면 막막하고 두렵고 가슴 아픈 그런 괴로운 시절들이 참 많이 있었습니다. 코로나의 위협은 지금도 여전하지 않습니까? 또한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었었고 육신의 질병으로 신음했었고 특히 사랑하는 내 자식들 그리고 우리 가족의 위기 앞에 우리는 얼마나 두려움에 떨었습니까? 그러나 참 감사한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한 공동체로 만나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아픔을 함께 나누고 서로를 위해 기도하고 위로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이 교회라는 공동체를 울타리와 버팀목으로 삼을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함께 나누고 우리가 서로 위로한다 하더라도 두려움과 고난에 직면해야 하는 사람은 여러분 누구입니까? 결국 나 자신인 것이죠. 우리는 공동체 안에 있지만 그 안에서 홀로 서 있는 나이기도 합니다. 아무리 아파해주고 아무리 위로해줘도 결국 두려움을 처절하게 실감하고 뼈저리게 그 아픔을 겪는 사람은 홀로 서 있는 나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 누구도 대신해 줄 수 없는 나라는 존재가 우리 공동체 안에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두려움과 한숨, 고통과 시련 앞에 그 나를 홀로 세우시는 것입니다. 그 누구도 대신해 줄 수 없는 것이기에 반드시 하나님은 홀로 서게 하십니다. 그래서 그 어두움과 고난의 실체가 무엇인지를 하나님은 보게 하십니다. 그것은 마무리를 잘하고 단추구멍을 찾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결국 우리가 겪어온 어둠의 터널에 우리가 찾고 바라보아야 할 그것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그것이 무엇인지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야곱이 아버지 이삭과 형 에서를 속여서 장자권을 탈취했습니다. 이 때문에 형 에서는 살기가 등등하죠. 심지어 어머니 라헬은 야곱을 죽여버리겠다는 그 에서의 말을 듣게 됩니다. 그리고 결국 야곱은 부모를 떠나서 먼 땅으로 도망가게 되죠. 밧단 아람 삼촌이 살고 계신 그 땅으로 도망가게 됩니다. 오늘 본문이 속해 있는 창세기 28장에 보면 라헬은 첫째 아들 에서가 못마땅했습니다. 왜냐하니까 가나안 여인을 아내로 맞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자기가 사랑하는 둘째 아들 야곱만큼은 가나안 여인을 아내로 맞이하지 않고 자신의 고향 사람, 그 중에서도 자기 오빠의 딸들을 아내로 맞이하게 하기 원했습니다. 그러한 이유로 야곱을 밧단 아람으로 보내는 것으로 이렇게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실 그렇게 보내지 않으면 에서에게 죽임당할 것이 뻔하기 때문에 실상은 도망 보낸 것입니다. 여러분, 야곱은 형에 대한 열등감이 대단히 컸던 사람입니다. 창세기 27장에 보면 어머니 라헬이 야곱에게 별미를 만들게 합니다. 그리고 그거 가져다가 아버지한테 드려라, 이삭에게 바쳐라, 그리고 그 김에 축복도 한번 받고 와라, 이렇게 작전을 모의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야곱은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형 에서는 털이 많은 사람인데 저는 매끈매끈하지 않습니까? 아버지께 들통 당할 거예요. 오히려 저주를 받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걱정합니다. 우리 창세기 27장 11절과 12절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야곱이 그 어머니 리브가에게 이르되 내 형 에서는 털이 많은 사람이요 나는 매끈매끈한 사람인즉 아버지께서 나를 만지실진대 내가 아버지의 눈에 속이는 자로 보일지라. 복은 고사하고 저주를 받을까 하나이다. 아멘. 안 실려 있었군요. 자, 여러분 오늘 이 말씀 보니까요, 에서는 뭐가 많은 사람이래요? 털이 많은 사람이라 그래요. 에서는 털이 많은 사람이다라는 말 속에는 에서는 상남자였더라라는 의미가 거기에 들어있는 겁니다. 에서라는 그 이름 자체가 털이 많다라는 뜻이에요. 그런데 그 자가 또 털이 많다라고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 이 털이 많다라고 하는 단어는 숫사슴, 숫소, 수컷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에 비해 야곱은 어떻습니까? 매끈매끈한 사람이래요. 예, 매끈매끈한 것도 있겠지만 이 말은 무슨 뜻이냐면 아부하는 사람이다, 아첨한다 라고 하는 뜻입니다. 형처럼 상남자 스타일 아니라서 나는 사냥도 못하고 그냥 아첨하는 그런 사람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매끈매끈하다, 아첨하다라는 말이 잠언에서는 거짓말하는 혀로도 쓰입니다. 결과적으로 야곱은 거짓말로 형과 아버지 속여서 장자권을 빼앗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그 장자권은 에서에게 목숨과도 같은 거예요, 여러분. 에서 입장에서는 자기 목숨을 빼앗긴 것과 같은 것입니다. 그래서 에서는 복수를 결심합니다. 네가 나의 목숨을 빼서 내가 너의 목숨을 빼앗으리라. 그리고 어머니가 듣는 데서 말한 것입니다. 내가 야곱을 죽일 것이다.
자, 지금 밧단 아람을 향해 가고 있는 그 야곱은 열등함에 쌓여서 살인과도 방불한 중한 죄를 저지른 도망자의 신분인 것입니다. 그렇게 도망을 가던 중에 야곱이 한 곳에서 잠을 청합니다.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얼마나 피곤했을까요, 여러분? 그런데 그 피곤함보다도 야곱은 매우 두려운 상황이었을 겁니다. 피곤함이 문제가 아니에요. 두려움이 가장 큰 문제였던 겁니다. 단 한 번도 부모 곁을 떠나본 적 없었던 그 야곱이 생전 처음 먼 길 그 낯선 곳, 그것도 그것을 홀로 찾아가야 된다고 하는, 오늘날 우리로서는 상상도 못할 두려움이 그에게 찾아왔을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두려움과 힘겨움 속에서 쪽잠을 청하는 이 야곱은 어두운 절망의 터널에 지금 홀로 서인 나로 존재하고 있는 겁니다. 그의 곁에 아무도 없습니다. 두렵고 힘겨운 그 상황 속에서 그 두려움과 힘겨움을 나눌 어떠한 사람도 없습니다. 그냥 홀로 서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우리가 야곱이 나쁜 놈, 내가 그럴 줄 알았다. 그렇게 아버지 형 속여먹더니 너 혼자 잘 살 줄 알았느냐? 쌤통이다. 이렇게 야곱을 욕하고 비난할 수 있습니까? 우리가? 그럴 수 없는 것이죠. 우리가 그렇게 비난할 수 없는 것은 이 야곱의 모습이 바로 우리의 실존을 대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를 믿는 우리들, 약속의 자녀들인 우리들이 이 땅에서 얼마나 매끈매끈한 사람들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그리고 그렇게 살아가기를 원하고 있습니까? 세상에 아첨하며 거짓을 말하는 매끈한 혀를 돌려가면서 그 혀로 형제를 비방하고 욕하지 않습니까? 야곱이 그 형 에서를 속여먹었던 것처럼 요한일서 3장에 보니까요, 형제를 미워하는 자마다 뭐하는 자다? 살인하는 자다라고 말씀한다고요. 그렇다면 살인을 저지르는 야곱들이 바로 우리들 아니겠습니까? 심지어 우리는 우리의 맏형, 우리의 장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죽이지 않았습니까? 그러니 야곱의 모습은 우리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땅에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두려운 마음과 지친 몸으로 도망길에서 쪽잠을 청하는 야곱들인 것입니다. 그 야곱들이 겪어야 하는 처절한 두려움과 외로움, 그리고 지치고 힘겨운 상황에 그와 함께 해줄 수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더 큰 두려움과 고통으로 다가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슬프고 힘든 일 만났을 때 사람들이 위로해 줍니다.
그러나 그 사람들이 떠나면 그 모든 위로도 다 사라져버리는 것입니다. 결국 모든 것을 내가 겪어내야 한다는 그 현실을 내가 깨닫게 될 때 그 현실이 우리를 얼마나 고통스럽게 합니까? 더욱 고통스럽게 만듭니다. 근본적인 위로와 근본적인 평안이 사람에게는 없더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야곱 같은 우리들을 야곱이 처한 어둠 가운데 홀로 두십니다. 그렇게 야곱은 두려움과 고단함에 지쳐 이제 잠이 듭니다. 그의 암울한 현실을 대변이라도 하듯이 잠을 잔다는 것으로서 지금 더 깊은 어둠 속으로 들어가고 있는 것을 묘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깊고 고요한 그 어둠 속에서 누가 나타나십니까, 여러분? 여호와 하나님이 나타나시는 거예요. 창세기 28장 12절 13절입니다. 꿈에 본즉 사닥다리가 땅 위에 서 있는데 그 꼭대기가 하늘에 닿았고 또 본즉 하나님의 사자들이 그 위에서 오르락내리락 하고 또 본즉 그 위에 서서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니 너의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라. 내가 누워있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아멘. 사닥다리가 하늘까지 닿았는데 하나님의 사자들이 오르락내리락 하면서 쉼없이 일하고 있는 겁니다. 야곱은 깊은 두려움과 고통 속에서 지금 나 혼자 내던져졌다라고 지금 생각하고 있었는데 하나님은 이 잠이라고 하는 깊은 어둠으로 그에게 찾아오셔서 어둠의 터널 그 한가운데서 야곱을 위해 쉼없이 일하시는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보게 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야곱이 잠에서 깬 후에 야곱이 이렇게 말하죠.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여호와께서 과연 여기 계시거늘 내가 알지 못하였다. 여호와께서 과연 여기 계시거늘 내가 알지 못하였다. 여러분, 하나님은 바로 거기 계셨던 거예요. 내가 알지 못했던 것뿐입니다. 하나님은 야곱의 어두움 가운데, 그의 두려움 가운데, 그의 고단함 가운데, 그의 힘겨움 가운데 늘 함께 계셨던 겁니다. 근데 무엇으로 계셨을까요, 하나님이? 그 어두움과 그 두려움과 그 고단함과 그 불안함으로 계셨던 거예요. 그래서 야곱이 오늘 본문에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 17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이에 두려워하여 이르되 두렵도다 이곳이요 이것은 다름 아닌 하나님의 집이요 이는 하늘의 문이로다 하고.
여러분, 이상하지 않습니까? 두려움에 쌓였던 그 야곱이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그러면 야곱은 어떻게 얘기해야 될까요? 야, 이곳이야말로 샬롬이다. 이곳이야말로 평강이다. 이곳이야말로 안식이다. 라고 말해야 정상 아닙니까? 그러나 야곱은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이곳이 두려운 곳이다. 다름 아닌 하나님의 집이다. 바로 베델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어둠이라는 것은요, 원래 존재하지 않습니다. 어둠은 존재하지 않는 거예요. 어둠은 빛의 부재이기 때문입니다. 어둠이라는 것은 빛의 유무로 설명될 수 있지만 빛은 어둠의 어떠한 상태로 설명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를테면 빛이 없으면 우리는 어둡다라고 말할 수 있지만 어둠이 없어서 밝다라고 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어둠은 원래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둠하면 나쁜 것, 마냥 아픈 것, 고난스러운 것, 없어져야 할 것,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어둠은 원래 존재하지 않는 겁니다. 원래 하나님만 계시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우리 가운데서 하나님이 사라지면 그 어둠이 나쁜 것으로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우리가 처한 상황 가운데 우리가 빛을 발견하지 못하면 그것이 어둠으로 느껴지는 거예요. 그러나 사실 우리가 느끼는 그 어둠 가운데 언제나 빛은 함께 계시는 겁니다. 우리가 그 빛을 깨닫지 못했을 뿐이지. 그 빛은 누구십니까? 우리 하나님, 우리 주님이세요. 빛이신 여호와께서 과연 여기 계시거늘 우리가 깨닫지 못하였도다. 야곱의 고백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알지 못한 나에게 하나님은 이미 어둠으로 와 계신 것입니다. 두려움과 고통과 고난과 아픔으로 하나님이 이미 우리 곁에 와 계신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깨닫지 못했을 뿐입니다. 고난과 아픔, 두려움과 슬픔이 여러분 우리에게 힘겨운 것들이 맞습니다. 힘겹습니다. 그러나 그것으로 와 계신 하나님을 우리가 발견하게 되면 더 이상 이전의 고난과 두려움이 아니게 되는 것이죠. 여전히 그 고난과 두려움이 힘들고 어려운 것이지만 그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그 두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을 우리는 믿고 의지할 수 있게 됩니다. 사닥다리를 오르락내리락 거리는 여호와의 사자들이 쉼없이 일했던 것처럼 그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우리는 바라보게 될 것입니다. 그 두려움과 어두움의 현장 속에서. 오병이어 기적 후에 제자들이 배를 타고 바다 건너편으로 가는데 바람이 불고 물결이 일어서 배가 앞으로 나가지를 않는 겁니다.
여러분, 그 상황은 제자들에게 매우 두려운 상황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주님이 그 두려운 상황에서 더 큰 두려움으로 그들에게 다가오고 계십니다. 무엇으로 다가오십니까? 유령의 모습으로 다가오고 계시는 거예요. 유령이다 하고 깜짝 놀라지 않았습니까? 제자들이 칠흑같이 어두운 그 두려움의 바다에서 본 그 유령은 다름 아닌 누구였습니까? 빛이신 예수 그리스도였습니다. 안심하라, 나니 두려워 말라. 그 두려움, 그 유령이 제자들에게 다가오더니 안심하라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는 그 두려움이 바로 나 예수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면 제자들이 그 예수님을 만난 그곳은 어딜까요, 여러분? 갈릴리 바다 한가운데입니까? 그런데 그곳이 어디입니까? 바로 베델입니다. 두려움에 쌓인 나에게 진짜 두려움으로 찾아오신 그분을 만난 그곳, 그것이 하나님의 집 베델입니다. 두렵도다 이곳이요. 이것은 다름 아닌 하나님의 집이라 베델입니다. 그 두려움의 현장, 그 베델에서 하나님이 야곱에게 뭐라고 하시냐면, 뭐라고 하셨습니까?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창세기 28장 15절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너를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아멘. 자, 그 두려움의 현장에서 두려움의 실체로 다가오신 분이 그 두려움 안에서 나를 지키겠다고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이 음성이 들리는 자는 여러분 빛을 본 것입니다. 돌파구를 찾은 것입니다. 단추구멍을 발견한 것입니다. 그 구멍으로 새어 들어오는 빛이 이제 그의 어둠을 다 덮어주실 것입니다. 로뎀나무 아래서 하나님, 너무 힘들고 두렵고 괴롭습니다. 저 이제 됐으니까 저를 좀 죽여주십시오. 이렇게 호소하던 엘리야를 위해서 하나님은 그와 함께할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은 7,000명을 이미 준비하셨습니다. 엘리야는 모르고 있었죠. 그는 하나님은 엘리야를 어둠의 터널 가운데 홀로 두시는 작업을 반드시 거치시는 거예요. 엘리야야, 힘드니? 자, 여기 7,000명 있다. 네가 힘들 것 같아서 내가 준비했어. 마음에 드니? 하나님 이렇게 주시지 않습니다. 두려움과 고난의 터널 속에서, 그 어둠의 터널 속에서 나 자신을 어둡게 만드는 진짜 어둠의 실체가 뭔지를 하나님이 깨닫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 어둠의 실체는 누구입니까? 여러분, 그 어둠의 실체는 하나님이세요. 하나님.
어둠 하면 나쁜 게 아닙니다, 여러분. 그 어둠의 실체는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은 호렙산에서 엘리야를 여호와 앞에, 당신 앞에 세우십니다. 그리고 강한 바람과 바람으로 산을 쪼개시고 바위를 쪼개셨습니다. 지진을 일으키시고 불을 일으키셨습니다. 그때 엘리야는 얼마나 두려웠겠습니까? 눈앞에서 뭐 산이 무너지고요, 바위가 깨지고 불이 나고 지진이 일어나는데 여러분, 사람이라면 두렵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그것보다 더 두려운 것이 무엇인 줄 아십니까? 세미한 음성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세미한 소리. 바람과 지진과 불보다도 더 두려운 것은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이 세미한 소리를 듣고 엘리야는 자신의 겉옷으로 얼굴을 가렸습니다. 그곳이 바로 어디입니까? 그곳이 바로 베델입니다. 두렵도다 이곳이요. 이것은 바로 하나님의 집 베델이라. 그 베델에서 두려움의 실체에 있는 하나님을 만나자 이제 엘리야에게 어떠한 소리가 임합니다. 어떤 소리가 임하는가 하니까 엘리야야, 네가 어찌하여 여기 있느냐. 무슨 뜻일까요, 여러분? 너의 어둠이 이제 마무리되었으니, 그 두려움의 실체를 네가 깨닫게 되었으니 이제는 앞으로 출발하라는 뜻입니다. 어디로 출발합니까? 7,000명이 기다리는 그곳으로. 어서 거기로 가서 새로운 단추를 꿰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주 예쁜 단추를 꿰지 않습니까, 엘리야가? 어떤 단추입니까? 엘리사라는 후임을 바로 세우지 않습니까? 여러분, 2022년이 시작됐습니다. 개인적으로, 가정적으로, 또 일적으로, 신앙적으로 새로운 단추를 꿰고자 하는 계획과 욕구들이 여러분 안에 가득할 줄 믿습니다. 어떤 분들은 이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2021년에 우울하고 슬펐던 기억들 다 지우고 아프고 고통스러웠던 일들은 생각하지도 말고 우리 그렇게 멋진 한 해를 다시 한번 시작해보자. 이렇게 생각하고 다짐하시는 분들도 계실 줄 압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는 마무리를 해야 됩니다. 단추구멍을 찾아야 됩니다. 그러지 않고는 결코 앞으로 나갈 수 없습니다. 2022년 한 해에도 우리에게는 고난과 두려움, 어두움이 찾아올 것입니다. 그것은 분명합니다. 그런데 그 두려움 속에서 베델의 하나님을 찾지 못한다면 우리의 어둠은 끝나지 않을 것입니다. 계속되는 어둠의 반복에서 헤어나오지 못한 채 또 똑같은 22년 한 해를 보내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나의 삶에 찾아오시는 두려움과 어둠의 그림자가 베델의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임을 마음에 간직하고 우리가 살아간다면 우리는 우리에게 닥친 어떠한 상황과 형편 속에서도 결코 실망하지 아니하고 언제나 함께 하시며 지켜주실 주님만을 바라보게 될 것입니다.
사람의 말과 환경의 변화보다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것을 참된 위로와 평안으로 삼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주님만을 바라보는 것으로 어둠의 터널을 마감할 때 하나님은 우리 손에 멋진 단추를 쥐어주실 것입니다. 2022년 한 해도 모든 상황 속에 찾아오신 주님을 바라보고 의지하며 위로하고 힘주시고 능력 주시는 그 은혜 안에서 멋진 단추를 꿰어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